응? 어때요? 괜찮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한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차량 강의 어떤가요? 저기 너프를 다 엄청 당해도 잘하시네요. 물론 이제 너프 전에 제가 얼마나 괴물이었는지는 알겠는데 결국에는 이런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그리고 차량 권총에 대한 지식이 높기 때문에 이런 너프를 당하더라도 잘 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쵸? 사실 뭐 권총 너프 없었으면 사출도 태어나지 않았을 거긴 해요. 약간 맞긴 해. 생각해보면 그냥 후진권총 그대로 뒀으면은 사출도 없을 거고 두더지 메타도 없었을 거고 진짜 평온하게 그냥 후진권총만 했었을 것 같긴 해. 들어갑니다. 위쪽에 지금 카구팔 소리 들리잖아요? 스나 소리 들리죠? 그러면 최대한 능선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시동을 끕니다. 좀 꺼서 위치 확인합니다. 저기 차 세워져 있죠? 차 세워져 있다? 그러면은 시동 끄고 유유자적 이동하는 겁니다. 이동하면서 위치 한번 살펴. 근데 지금 너무 속도가 늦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시동 걸어. 와, 깜짝아. 사염죠? 그러면 여기서 도는 거야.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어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이 친구는 저감도다. 저감도라서 마우스가 휙휙 잘 안 꺾여. <laughs> 그리고 권총 대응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권총 쏠 거라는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당하는 거예요. 어, 연료통 넣어준다는 거예요. 자, 버기 지나가죠. 버기. 버기는 맛있는 도시락이에요. 맛있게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쫓아가죠. 어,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네, 이렇게 죽이면 돼요. 예전에 유튜브 댓글로 저거 베린이들만 당하는 거 아니냐고 욕했던 사람인데 권총빌런님 배그에서 실제로 만나보니까는 대응 자체가 안 된다라는 채팅을 치신 적이 있었거든요, 한 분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당한다는 거야. 어, 어떻게 할 건데.
Good guys don't look at explosions.
사소 들린다. 쏘러 와야죠. 하지만 엄폐물 끼기 전에 너무 가까워졌어. <laughs> 아니 이러면 어떻게 대응할 건데. 이건 뭐 스킨빨도 아니야. 그냥 자연재해가 와서 치고 간 거야. 어떻게 대응할 거냐니까 이렇게 붙으면은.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철권 마인드야. 모르면 맞아야지 약간 이러는 거야.
아, 아래쪽에 있네요. 방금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끼워내는 거예요. 이쪽 올라오죠? 올라오죠? 그럼 뭐보다 엄폐물 없을 때 이렇게 그냥 치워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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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날라가. 아이고, 잘 날아간다. 아이고, 잘 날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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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 아, 네, 네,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어, 어, 씨, 어디 뺏으려고. 저 멀리서, 어, 뭐야, 여기 있네요? 음, 권총 대응 못한다고 했죠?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권총으로 시원하게, 화끈하게! 자, 최대 풀 속도로 가주다가 숨 꺼서 정보 땁니다. 주변 정보 따요. 아마 이런 돌 쪽에 은폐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지만 일단 여기에는 보이는 친구는 없죠. 그러면은 최소한 여기는 안전하다는 거야. 그러면은 또다시 올라갑니다. 풀속도로 올라가요. 그러면은 풀속도라서 등선 올라갔으면은 시동 한번 또 꺼주고요. 비알디엠 상대를 한번 해보죠. 비알디엠 상대하는 건 쉬워요. 제가 권총 쏠 거라는 걸 이 친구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줍니다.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은 이 친구도 인내심 없어가지고 내리거든요, 한 번씩. 내리면은 본때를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내리진 않네요. 참을성이 좋은 친구인가 봐요. 그럼 한번 빼줘요. 그럼 어디로 가냐? 일 번 핀 쪽으로 갑니다. 일 번 핀 쪽으로. 자, 속도 풀로 내고 시동 끕니다. 뭐 뒤에 차 소리 들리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냥 내려가요. 저 친구 좀 이따 제 도시락이 될 친구기 때문에 한번 무시해줘도 괜찮다. 예. 어? 죽였죠? 방금 총소리 나고 킬 로그 땄어요. 그러면은 저 친구가 팔십구 번 친구라는 거고요. 아마 유에이지랑 비알디엠 싸움인 것 같아요. 시동 한번 또 꺼주고요. 어, 움직이죠? 안 내려? 아, 그쵸, 그쵸? 시체 있죠? 안 내린다? 그러면 갈게. 어, 방금 차 있고, 그러면은, 아이고, 한번 박은 거는 애교. 어, 있죠, 앞에? 이렇게 해서 죽이면 됩니다. 네, 쉽죠? 그리고 힐 한번 하면 되죠. 자, 에이스. 에이스도 좋은 총이거든요. 하지만, 고라니가 더 좋다. <laughs> 고라니가, 고라니가 더 좋다. 로드킬이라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과감한 판단 필요해요. 내려가서 또 주변 살펴봅니다. 어, 아까 전에 없던 포니가 있죠? 포니? 그럼 여기 사람 있네요? 어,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자, 시동 또 꺼주고 내려갑니다.
자, 이제 호산이 집 쪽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요 단차에도 많이 붙었을 거예요. 있죠, 있죠, 앞에? 그러면은 자, 위치 확인했다. 그러면 시동 걸어서 이 친구가 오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 와야죠? 그쵸? 오죠, 오죠, 오죠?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차로 쳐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어, 그냥 쳐버려. 로드킬을 무서워하지 말라는 게 이 말이에요. 꿰어내면 돼요, 꿰어내면. 그러니까 나는 한 마리의 낚싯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번 또 빠집니다. 자, 저기 연막 펴져 있죠? 그럼 저기, 저기 있을 확률 매우 높다는 거잖아요. 시동 꺼주고요. 올라갑니다. 어떻게? 옆으로. 그래서 옆에 사람이 근데 없네? 없다? 그러면은 그냥 빼. 빽! 여기서 한번 또 시동 꺼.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바퀴 펑. 장전. 바퀴 터졌기 때문에 얼마 못 가요. 이 친구는 얼마 못 갑니다. 이렇게 죽이면 된다는 거. 예, 뭐 어떻게 대응할 건데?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저쪽에서 폭소리 들렸죠? 자, 원상으로는 일 번 핑 능선이 좋아요. 왜냐하면은 위에서 아래로 다 찍혀 볼 수 있는 원이기 때문에 저기서 시동 끄고 내리면은 또 애들이 방심해가지고 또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자기장 줄 때 저기 위에를 공략하겠습니다. 그렇죠? 엄폐하죠? 하지만 후진하면서 권총으로 죽이면 된다는 거. 자, 너 술키트 가지고 있니? 없네? 아쉽구나. 자, 차에 타서 또 은신합니다. 저 위치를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저 위치를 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지금 총소리 들리죠? 자, 위에 저기 앞에 피 터졌죠? 저쪽 하나 비알디엠 하나, 저 하나 끝이에요. 다 찾았어요, 위치. 위치 다 찾았어요. 지금 비알디엠이랑 범퍼카 놀이 하고 있죠? 가줍니다, 천천히. 자, 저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이제 니네들끼리 싸워. 어, 난 여기 그냥 가만히 있을래. 자, 비알디엠 터졌죠? 자, 이동하고 있죠? 어, 사람 보이죠? 이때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어, 가만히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저 친구가 이제 어느 정도 진정됐다 그러면은 차로 소리 내가지고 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어, 뛰어와! 뛰어와서 날 죽여줘! 어그로를 끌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저 친구 입장에서는 날 죽이러 올 수밖에 없어. 자, 안 온다? 그럼 내가 가! 내가 가면 돼, 이렇게. 뭐야, 어딨어? 아, 차 있네, 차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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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런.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내려서 이동하면 돼. 호다다다다닥.
어, 잠깐만요. 어, 저 뛰네. 어, 한번 숨어주고. 이제 저는 차 없으면 벌어지기 때문에 어, 저 친구가 이동해도 괜찮습니다. 연막 한번 펴주고요. 수류탄 있거든요, 수류탄. 자, 갑니다. 어, 잘 가시고요. 보고 싶을 거야. 바이바이. 음, 제가 총을 못 쏘지만 또 투척류는 기가 막히게 던지기 때문에 또 이렇게 죽이면은 끝난다. <laughs> 나는 수류탄은 잘 던져. 어, 수류탄 갑니다. 슛! 움스. 와, 그냥 정확하게. 어, 꺼린 홀인원! 구멍으로 쏙 들어가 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치킨까지 완벽하게 먹었다. 여러분들 어때요? 정말 쉽지 않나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권총을, 차를 이용해서 치킨을 먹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시간을 쌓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저처럼 편안하게 치킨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이 번쩍이는 뒤 동시에 터지는 강력한 파이어. 싸움 속에서도 버틸 수 있어. Hey come on. 권총 방아쇠 떨림이 들리지 않니?